자, 오늘은 이제 우리 1번에 보니까 허무주의와 또 상대주의, 이 유물론. 근데 이 세 가지가 사실은 이미 역사 속으로 이미 무덤 속으로 들어갔다고 여겨지는 것들이지만, 그러나 여전히 여전히 이 세 가지는 지금도 이 세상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주는 거예요. 유물론도 보십시오. 공산주의가 무너지니까 소련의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중국은 이제 완전히 실용주의 사회주의 국가이고, 저 북한만 저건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저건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북한은 말 그대로 김일성 왕조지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자기네들도 얼마 전에 그 당 강령에서 그걸 빼버렸잖아요. 예, 더 이상 뭐 이 마르크스주의니 이런 게 아니라 김일성 왕조. 아주 저런 걸 보고도 이 종북주의자들은 도대체 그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참 한심하지 않습니까? 차라리 공산주의 국가라면은 그래도 이해가 가는데 저런 저게 뭐 이씨 왕조보다 더 나쁜 것들 아닌가? 이씨 왕조보다 안 그러겠죠? 근데 지금도 근데 이 유물론의 형태는 꼭 공산주의나 마르크스주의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유물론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물질적인 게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게 유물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해서 뭐 우리가 자본주의에 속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유물론주의에 사실은 거의 다 빠져 있다고 봐야 돼요. 예. 여러분 그 최근에 그 참 지금 이 세상이 얼마나 참 악한지, 그 동생이 그 돈 때문에 엄마 형도 그 토막내서 죽였잖아요. 엄마도 목 졸려갖고. 그 왜 그렇습니까? 그 돈 때문이잖아요. 도박빚을 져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그 부인하고 짜가지고 같이 공모해서. 여러분, 그게 유물론이에요. 유물론이 복잡할 거 없습니다. 마르크스 유물론주의 철학은 뭐 굉장히 복잡하고 보통 사람은 이해하기 어려운 아주 뭐 그냥 논리적이고 대단히 그 철학적이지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돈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다 하여튼 뭐 허용하고 포기하고 돈을 위해서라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취하겠다고 하는 그게 유물론주의예요. 가장 쉽게 얘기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유물론주의에 빠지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유물론주의는 지금도 여전히 뭐 특별히 이제 우리 이 세상에 얼마나 좀 많은 이런 유물론에 빠진, 오직 물질적인 것, 오직 정말 돈, 어떤 그 보이는 그 물리적인 그 가치만 추구하고 막 그냥 그래서 어떤 뭐 명품, 뭐 또 좋은 것을 위해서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쓰는 사람들. 예? 옛날에 뭐 백화점에서 팬티 하나에 뭐 몇백만 원짜리도 있었다 그랬잖아요. 몇백이라 그랬나? 하여튼 예, 진짜. 예, 그건 뭐 금으로 만든 건지 은으로 만든 건지. 어? 그거 어떻게 입고 다니겠어요, 그거? 어? 그다음에 뭐 이제 애기들 뭐 유모차도 몇백만 원짜리도 있고. 이게 다 유물론주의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정말 거리를 둬야 할 게 이 유물론. 예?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떤 한 가지 특정 물건을 수백만 원씩 주고 산다는 거는 너무 어리석은 거예요. 예? 그건 너무 정말 정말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잘못 사는 거예요. 그건 부끄러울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유물론주의에 우리가 빠지면 정말 안 돼요. 그다음에 상대주의. 상대주의도 뭐 보통 일반적이죠. 상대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절대적인 걸 배격하는 거잖아요. 절대적인 걸 배격하니까 모든 게 다 상대적인 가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대주의에 빠지면은 특별히 이제 종교의 영역에서 상대주의에 빠지면 종교 다원주의가 되는 겁니다. 종교 혼합주의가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윤리적인 면에 만약에 상대주의에 빠지면은 동성애가 뭐가 나쁘냐? 그건 한 나의 성적 취향인데, 뭐 야, 너의 성적 취향이나 내 성적 취향이나 뭐가 뭐 다를 바가 뭐가 있냐? 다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하면 되지. 이게 윤리적 상대주의란 말이에요. 이게 상대주의라고 하는 것이 어느 영역에 들어가면은 결국 상대주의에 오염이 돼버리면은 어떤 절대적인 가치라고 하는 게 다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도덕이나 윤리도 지금은 사실 왜 이 도덕이나 윤리라고 하는 게 사실은 상대주의적으로 다 변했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도덕적 윤리적 가치를 얘기하면 뭐 고리타분하다, 뭐 시대에 맞지 않는다, 그건 옛날 이시 조선 때나 그건 뭐 부르짖었던 것이다, 뭐 별별 얘기를 다 하죠. 그래서 그런 게 참, 예, 굉장히 나쁜 거. 근데 허무주의도 여러분 이 자살 같은 거, 이것도 사실은 허무주의의 하나의 그 빠진 거예요. 근데 허무주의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인생에 있어서 어떤 특별한 목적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돈 벌고 뭐 직장 열심히 다니고 그저 뭐 먹고 마시고 놀고, 이게 다 허무주의 형태, 허무주의.
이 세 가지가 사실은 지금 오늘 우리 시대, 사실 이건 뭐 오래 전부터 있었던 거지만 여전히 지금도 사람들에게 굉장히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예. 사회 체계도 이런 것에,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허무주의와 상대주의, 유물론 이런 주의에 빠져갖고, 여기다 뭐 또 하나 더 보태면은 염세주의. 예? 뭐 살면 뭐하냐? 예? 빨리 그저 대충 살다가 한방 멋있게 살다 죽으면 되지. 이게 쾌락주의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인생 뭐 있냐? 한방 열심히 때려가지고 실컷 먹고 놀다가, 예? 죽으면 되지. 뭐 이게 염세주의란 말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상당히 오늘날 염세주의에 많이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뭐 취업이 잘 안 되고 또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앞이 안 보인다 이거죠. 또 결혼도 뭐 그렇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의외로 염세주의에 많이 빠졌어요. 참 위험한 거죠. 그런데 어쨌든 많은 젊은 청년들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사실은 사람을 정말 바르게 세워주는, 인생을 바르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을 허물어뜨리는 거예요. 허물어뜨리는 거. 허물어뜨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빠지지 않도록 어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의 진리를 주셨죠. 이 성경의 진리를 바르게 알고 배우는 사람, 믿는 사람들은 절대 이런 거에 빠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허무주의와 상대주의, 유물론주의, 염세주의 이런 거에 빠지지 않아요. 이런 거 빠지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중심주의, 신본주의. 예? 이러한 체계와 이런 가치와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이런 허무주의와 상대주의, 유물론주의나 염세주의에 빠진 사람하고 삶이 같겠습니까? 전혀 틀리죠. 여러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에 깊이 물들어 있는가, 영향을 받고 있는가, 그거에 따라서 인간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히틀러의 나의 투쟁이라는 책 있죠. 히틀러의 나의 투쟁이라는 책을 보면은 히틀러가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게 거기 딱 드러나요. 그 사람은 어떤 그 독재적인, 또 인간의 가치를 무시하고 인종차별주의적이고 어떤 그 뭔가 그 나치가 저질렀던 그런 사악성이 그 나의 투쟁에 이미 다 드러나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이번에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하나님의 절대 주권 관계, 하나님 근본주의, 하나님 중심주의, 또 하나님 신본주의의 뿌리를 내려야 허황된 철학과 세계관에 그 삶이 빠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믿고 어떠한 세계관과 어떠한 철학과 어떠한 이상과 어떠한 주관에 빠져 있느냐, 거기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의 삶은 인간의 삶에 대한 진지하고 깊이 있는 자아성찰, 또 자기를 돌아보는 것, 그런 이해가 부족한 이 시대는 충동적이고 감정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어때요? 삶의 토대로 삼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의 문화, 우리 시대에 있는 우리의 주변의 문화가 더더욱이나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죠. 특별히 깊이 있게 자기를 성찰하지 못하는 것, 그냥 가볍게 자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보지도 않고 분석해보지도 않고 이해해보지도 않고 그냥 충동적이에요. 감각적이에요. 즉흥적이에요. 비합리적이고 비윤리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뭘 해도 뭔가 깊이 있게 체계 있게 뿌리내려고 하지 않고 항상 늘 변덕을 부리고 어떤 자기 자신에 대한 그 허무주의, 또 무가치한, 그냥 어떤 인생의 삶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찰나적이고 한순간 반짝반짝하는 것만 쫓아다니는 인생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이런 지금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거의 여기에 많이 빠져 있어요. 여기에 많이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성경을 읽으면서 그 성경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이 무엇인지, 본질이 무엇인지, 인간이 근본적으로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요구하시는 그 거룩한 질서를 우리가 왜 따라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그 모든 이유와 설명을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을 바르게 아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그 말씀이 주는 사람에게 주는 메시지를 사람들이 깨닫고 그 말씀을 신뢰할 때 그 사람은 어때요?
잘못된 오류에 빠지지 않고 그의 삶이 허황된 어리석은 길로 빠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일찍 어린아이부터 해가지고 청소년들, 청년들 그 중요한 시기에 아주 아주 깊이 잘 가르쳐놔야 그 사람들이 앞으로 장년의 삶, 앞으로 나머지 모든 인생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좋은 열매. 예. 마치 시편 1편의 말씀처럼. 네 번째 보면 기독교 역시 정통신학의 부재와 정통신학의 거부감이 갈수록 커지면서 교회의 정상적인 진리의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 정통신앙이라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성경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바른 교리적인 깨우침을 배우고 그거를 바르게 우리의 신앙의 실천으로 삼는 것. 이게 정통신앙이고, 정통신학은 뭐겠어요? 이것은 역사적으로 사도시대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그 바른 신학이 있단 말이에요. 바른 신학. 예, 바울, 어거스틴, 그 다음에 칼빈, 루터와 칼빈, 그 다음에 이제 조나단 청교도를 거쳐서 조나단 에드워즈, 그 다음에 이제 20세기, 19세기 들어오면서 스펄전, 20세기 들어오면서 로이드 존스, 이렇게 쭉 이렇게 그걸 말하는 거야. 그걸 말하는 거야. 그게 정통 신학이에요. 거기에서 벗어난 건 잘못된 거예요. 오늘날 은사주의 같은 경우는 벗어났어요. 은사주의 피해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미국이나 이런 데 이미 은사주의가 벌써 사양산업이 됐어요. 종교에서. 은사주의 교회들이 더 이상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더 이상 그들이 말하는 거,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식 부흥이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은사주의 교회들은 이제 뭐 70년대 80처럼 막 폭발적인 뭔가가 없어요. 은사주의 교회가 이미 죽어 있단 말이에요. 은사주의도 이미 사양산업이 된 거예요. 종교 영역에서는. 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성령운동이니 신사도 운동이니 그 외 여러 각종 신비주의 또 영성이니 뭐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이 정통 신학과 신앙에서 이탈된 거예요. 이탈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더 좋아하죠. 그리고 정통 신학과 정통 신학을 사람들이 오히려 거부감을 갖죠. 거부감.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게 올바른 교리다 그러면 사람들은 싫어해요. 글쎄 뭐 그건 내 마음에 안 든다. 나는 뭐 그런 신앙의 취향이 없다. 이런 식으로 사실은 많이 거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역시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깊이 있는 자기 성찰과 진리에 대한 진지한 이해와 접근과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정말 깊이 있게 뭔가 정말 이것이 진리니까 이 진리가 무엇을 나에게 요구하느냐, 내가 어떻게 이 진리 합당하게 내가 맞춰야 될까, 내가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대로 어떻게 내가 내 삶을 바르게 조정할까, 이런 깊이 있는 걸 질문을 하지 않아요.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 뭐예요? 충동적이고 감각적이잖아요. 그래서 비합리적이고 비윤리적이에요. 교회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교회도. 그리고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일반 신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의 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잘못된 방향으로 하고 기독교가 잘못되게 크게 이탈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크게 경각심을 갖지 못하잖아요. 크게 뭐 어떤 뭐 그게 뭐 그렇게 큰 문제냐는 식으로 지금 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때요? 우리 개혁교회 신앙에서는 우리는 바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어때요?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대해야 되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예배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가리키고 교리적인 신앙을 배우고 성경을 연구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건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어떤 감각적인 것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지성과 마음이 어때요? 하나님의 진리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것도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한번 새로워졌다고 해서 거기서 정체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알려고 해야지 뭐 난 이 정도 알고 있으니까 뭐 됐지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건 잘못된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올바른 태도는 뭡니까? 하나님을 더 올바로 바르게 알려고 자꾸 부단하게 열심을 내는 거예요. 열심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도를 배우는 거예요. 힘쓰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경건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이와 같이 아까도 얘기했죠. 허무주의나 상대주의나 유물론이나 염세적이고 이런 이 세상에 이런 것들이 막 지금 온 영역에서 막 영향을 주는 가운데서 우리가 어때요? 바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선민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란 말이에요. 길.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여러분 늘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가 눈 감고 있으면 뭐 알아서 세상이 잘 돌아가겠지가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자기만족에 빠지지 말고 두 눈을 바르게 뜨고 정신을 차리고 지성을 깨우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이 그것이 올바른 영적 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 없이 우리가 그냥 어떤 종교적인 막 감동이나 뭐 어떤 감정에 막 사로잡히면은 어떻게 됩니까?
어리석어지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그 길로 가면서도 그 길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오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떠한 형태의 비진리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나 철학이나 어떤 인간의 삶에 대한 행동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잘 걸러내야 돼. 걸러내야 된다. 그런 거 걸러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런 거 걸러낼 줄 아는 사람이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그냥 새벽기도 열심히 나오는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다. 금요철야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뭐 봉사 열심히 하는. 우리나라 교회는 이런 식으로 수십 년을 수십 년을 교회가 왔어요. 근데 이제는 어때요? 더 이상 그게 안 통합니다. 그런 식으로 교회가 하고 있으니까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침몰하고 있잖아요. 침몰. 침몰하고 있잖아요. 침몰하고. 제자훈련을 아무리 열심히 수십 년 하면 뭐 하겠어요? 그 하는 짓을 보면은 정상적인 이성의 그 활동조차도 의심이 될 그 교인들의 성향을 보면은 그건 제정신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세상에서 뭐 대학 교육을 많이 받고 뭐 사회적으로 뭐 지위가 있는 사람이라도 진리를 바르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무지한 거예요. 어리석은 것이란 말이에요. 네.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성경의 진리에 깨어 있어야 돼요. 성경의 진리에 깨어 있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요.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때요? 성경을 읽고 좋은 신앙의 책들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것이고 바른 경건에 힘쓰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우리 주변에 속한 문화는 절대 우리 주변의 문화가 우리를 좌지우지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세속의 어떤 방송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그런 오락이나 뭐 드라마나 그 외 어떤 것들을 보면은 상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위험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거에 빠지지 않아야 될 이유가 뭐냐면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멀어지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세상을 가까이 하는 걸 싫어해요. 이게 차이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세상을 가까이 하는 걸 우리는 싫어하게 돼요. 그걸 거부 반응을 나타내야 돼요. 그거를 우리가 모든 면에서 우리가 꺼림직하게 여겨야 돼요. 그걸 우리가 기뻐하지 않아야 돼요. 우리는 그런 걸 굉장히 불쾌하게 여겨야 돼요. 그런 걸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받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사람이라는 증거가 안 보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아무리 겉보기에 화려하고 요란하고 시끄럽고 대단하게 보여도 그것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하고 원수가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사람에게 허무와 허무주의와 상대주의와 유물론과 염세주의 이런 것들을 심어주는 거예요. 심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이 아무리 재밌고 뭐 그걸 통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날리고 그걸 통해서 뭐 내가 막 기분이 좋아지고 해도 그것은 잠깐이고 잠깐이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우리를 우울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고 우리를 침체하게 만들고 우리를 정신적으로 빈곤하게 만들고 우리의 감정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감정적으로 특별히 이제 감정에 대해서 얘기해 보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감정을 잘 다스려야 돼요. 우리의 감정을 함부로 날뛰게 놔둬서는 안 돼요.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자칫하면 인간이 언제 죄를 짓고 사고를 치냐? 감정이 지 멋대로 놔둘 때 그때 사고 치고 죄 짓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본능대로 하는 거, 너의 느낌대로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문화가 많이 막 사람들을 세뇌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청소년들이나 젊은 사람들 특히 감정적이고 충동적으로 감정을 막 지 멋대로 막 사자가 동물원에서 뛰쳐나와서 활개를 치는 것처럼 놔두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죄 짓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죄 짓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자기 인생을 파멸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 감정에 대해서 특별히 좀 관찰을 많이 해야 돼요. 문화는 지성이 아니라 감정으로 이 문화를 즐기게 만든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 걸그룹에 막 노래하고 춤추는 거 보면은 누가 그걸 정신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거를 눈으로 보고 즐기지. 그걸 누가 머릿속으로 분석을 하겠냐 말이에요. 그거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다른 것도요. 응? 커피숍 가서 커피 마시는 것도 누가 그걸 머릿속에서, 우리 김정익 집사님은 머릿속에서 분석을 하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커피의 재료가 어딘자 이건. 근데 우리는 안 그러잖아요. 이 커피가 달달하냐 쓰냐 맛있냐 뭐냐 이게 우린 그것만 <laughs> 생각하지. 어? 모든 게 다 그래요. 모든 게 다 사람이 머리로 분석하고 이성을 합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감정적으로 내가 기분이 좋냐 나쁘냐 여기에 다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인간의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라고는 말씀을 많이 줬어요. 우리가 복음서 읽어보면 예수님은 굉장히 감정의 기복이 없어요. 그걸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감정의 기복이 많잖아요. 어느 날에는 그냥 막 하늘로 올라갔다, 어느 날에는 땅속으로 갔다, 막 중구난방이죠. 뭐 베드로가 특히 그렇고. 근데 예수님은 감정에 이게 요동이 없어요. 예수님은 감정의 요동이 없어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예수님은 그 감정이 굉장히 돼요. 평온합니다. 평온. 우리가 그런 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뭐 이 세상이 뭐 어떻게 된다, 막 우리 그러면 사람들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거에 막 감정이 휘둘리는 거예요. 요동치는 거예요. 불안하고 염려하고 우울함이 오고 다 거기에 원인인 거예요. 그러나 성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품에서, 하나님의 주권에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우리는 평안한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외부의 요소. 그러니까 여러분, 특별히 이 잘못된 허황된 세계관은 인간의 마음과 감정을 굉장히 굉장히 어떻게 합니까? 아주 잘못된 방향으로 막 끌어당겨요. 그래서 죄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감정으로 하면 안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뭡니까? 먼저 지성으로, 이해된 진리로 먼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은 기독교 신앙은 그저 감정적인 미신적인 활동밖에 안 돼요. 기독교도 똑같아요. 하는 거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오늘날 기독교가 하는 짓들을 보십시오. 그게 어떻게 정상적인 진리의 방식이라고 우리가 여길 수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이 어디에 복종해야 됩니까? 성경의 진리에 복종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이성이나 모든 것이 어디에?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켜야 돼요. 이 허황된 세계관들은 우리를 항상 어둠으로, 진리와는 반대 불의함으로, 우리를 죄악으로 이끄는, 이것들은 사람을 잘못된 대로 이끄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의와 거룩으로, 경건으로, 빛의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사람은 성경의 진리가 있어야 사느냐? 바로 거기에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주변에 있는 세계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들, 우리에게 영향을 주려고 하는 것들을 철저하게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진리로 걸러내야지, 그걸 있는 그대로 다 받아먹고 다 취했다가는 우리는 절대로 올바른 진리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들은 이 강의안을 통해서 이따 그룹 토의할 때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서로 간에 좀 더 깊이 있게 토론하시길 바랍니다.